오늘 포항의 선발 라인업을 짚어드리겠습니다. 골키퍼 장갑은 강현물 골키퍼가 끼겠습니다. 그리고 수비 라인은 포백입니다. 우찬양, 김광석, 알레망, 강상우가 구축을 하겠고요. 미드필더 라인은 채프만, 김승대, 이진현입니다. 그리고 쓰리톱 레오 가말류가 최전방에 위치를 하고 좌우윙은 송승민과 정원진입니다. 그리고 심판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됐습니다. 레오 가말류가 뒤쪽으로 내주고
통상적인 경기보다는요.
네,
자, 세트피스에서의 득점 정말 중요합니다.
기대를 해봐야죠. 오른발로 직접 때렸습니다. 골대에 살짝 스쳤습니다. 아쉬운 슈팅이 한 차례 나왔고요. 포항의 첫 번째 슈팅으로 기록이 되겠습니다.
네. 자, 정원진의 자, 프리킥인데 어, 네.
음, 좁은 지역에서 주고받습니다. 수비 숫자 상당히 많은데 한 번에 앞으로 연결한다는 것이 약간 오! 여기서 넘어졌습니다.
어우, 네.
심판의 판단은 찍었습니다.
자,
아, 일단 어, 네, 일어나라는 판정인가요?
아, 우선은 찍진 않았고요. 네, 아마 브이에이아르 판단을 판독을 할 것 같은데요. 자, 네.
김성훈 주심 브이에이아르 판독을 한 결과 판정 번복됐습니다.
그렇죠. 나왔죠. 네. 네.
페널티킥 선언됐습니다.
네, 네.
전반 팔 분 이른 시간에 포항이 페널티킥으로 선제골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자, 여기서 판단 미스죠?
네, 주셨다시피 선제골이 상당히 중요한 오늘 경기가 되겠습니다. 심판 휘슬을 울렸습니다. 키커는 레오 가말리우. 천천히 다가섭니다. 오른발 슈팅! 어, 이게 빠져나가네요.
아, <laughs> 네. 지금은 거의 뭐 이병현 선수를 완벽하게 속였거든요.
네,
타이밍으로. 아. <laughs>
이범영 골키퍼가 보세요. 다이빙을 한 이후에 킥을 했는데 아, 힘이 너무 들어갔을까요? 첫 번째 코너킥 기회로 이어지겠습니다. 올려줍니다. 펀치! 뒤쪽으로 흘렀고요. 헤딩! 다시 안쪽으로 밀어넣고 골문 살짝 스쳤습니다.
네.
알레망 선수가 헤딩을 한번 노려봤습니다만 골문을 살짝 스치면서 아쉽게 됐습니다. 여기서 밀어줬고요.
잘 올려줬고요.
그렇죠.
아, 네.
다시 한번 올려줍니다. 골키퍼 펀치! 뒤쪽으로 흘렀고요. 포항이 계속해서 뭔가 기회를 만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이 장면이죠.
여기서 네.
돌아 들어가는 움직임 좋았고요. 살짝 모자랐습니다.
네, 뭐 대구 입장에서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조현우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아, 지금도 네.
어, 네. 제리치가 한 번에 찔러주는데 패스가 너무 깊어요. 이런 소중한 기회들을 잘 살려야 되는데요. 네.
즉 십이 번의 임찬열 이런 선수들은 경합을 하기보다는요 발밑에 확실하게 줘야 되거든요.
네. 음. 높은 공 레오 가말리가 돌려줬습니다. 김승대가 따라붙습니다. 박스 안쪽 약간은 위험한 패스가 나왔습니다.
네, 지금도 잘못 걷어냈죠. 자, 이런 여기서 연결 좋았고요.
네. 헤딩 패스.
자, 어, 저기다가 패스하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지금.
김승대가 또다시 공간을 노려봤습니다. 그리고
자, 지금 또 나가는데요.
네.
자, 이제 한번 나가네요.
이제 잘 봤습니다.
네.
정석화에게까지 연결됐습니다. 아직 박스 안쪽에 선수 없습니다.
들어가는 선수 제리치 여기 걸려 넘어졌고요. 심판 꿈쩍하지 않습니다.
네.
강원의 아쉬운 기회가 이렇게 사라집니다.
이렇게 좋은 능력을 갖고 있는 선수를 살려줘야 되는데요.
그렇죠.
네. 자, 안 되죠, 알레망.
보시죠. 알레망
느리기 때문에.
돌아섰는데요. 한 번에 띄워줬습니다. 헤딩 돌려놨는데 골문을 스칩니다. 송승민의 헤딩 왼발로 감아 올려줬습니다. 예! 아하! 기회 발을 쭉 뻗어봤습니다만 채프먼이 볼을 기록하지는 못합니다.
아우, 날카로웠어요, 이번엔.
다시 보시죠. 감겨져 올라오는 과정 상당히 좋아합니다.
자, 수비 오기 전에 빨리 해결해야 되는데요.
네, 돌려주죠. 이현식 빼앗아냅니다. 반대편 열어줬습니다. 제리치가 돌아서 공간을 찾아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왼발로 직접 골대 살짝 스칩니다.
오! 정석화의 슈팅, 네.
네, 오늘 공격진에서 유일하게 빛나는 선수입니다. 좋습니다. 제리치의 높이를 활용해야죠. 가슴으로 받아놓고요. 기회 났습니다. 툭 찍어놓고 박스 안쪽 슈팅 빗맞았습니다.
야, 네. <laughs> 저기서 빛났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전반전 사십오 분이 종료가 됐습니다. 양팀 더운 날씨에 정말 많이 뛰어줬는데요. 아직 양팀 모두 점수를 내지는 못했습니다. 이제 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강원의 선축으로 경기 시작됐습니다. 김승대가 전방 압박.
오, 네, 지금.
어렵게 걷어냈네요.
자, 시작하자마자 수비에서의 실책.
네, 뒤쪽으로 내줬습니다. 채프먼 주고받는 과정 좌측면에서 레오 가말류입니다. 한번 접어놓고 올려줍니다. 또 스치면서 라인 밖으로 나갔습니다.
네. 아, 충분히 본인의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잘 봤습니다. 이광혁에게까지 연결됐습니다. 이광혁 수비 한 명 맞서고 있습니다. 올려주는데 골대 뒤쪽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네. 저는 볼이 왔을 때 첫 번째 터치, 터치가 안 좋았어요.
네, 자, 뒤쪽 내줬고요.
자, 그런.
레오 가말류가 이제 들어가죠. 이진현 톡 찍어줬습니다. 레오 가말류 닿지 않아요. 닿지 않습니다. 약간의 섬세함이 부족하네요.
<laughs> 네.
네. 레오 가말류의 움직임을 상당히 칭찬해줄만 했습니다. 옵사이드 트랩 완벽하게 뚫어냈고요. 예, 조금만 가까운 쪽으로 이어졌더라면 빠르게 달려갑니다. 경합을 펼쳐주고요. 공 나가지 않았습니다. 포항이 잡아냈습니다. 라인 근처에서 끌고 나옵니다. 빠져나왔습니다. 박스 안쪽 뒤쪽 수비가 걷어냅니다. 받아주는 선수가 없네요.
자, 그 전에 송승민 들어오고 있을 때 빨리 공격수들이 자리를 잡고 있어야 되는데요.
예.
자, 여기서 정말 잘 돌파를 했고요. 자, 이쯤에서는 뭔가 움직임이 있어야 되는데 마땅히 줄 데가 없었어요, 지금 사실.
네. 그러니까 같이 뛰어 들어오는 선수가 없었기 때문에 레오 가말류 돌아 들어가는 선수 봤습니다. 이광혁이 잡았습니다. 이광혁 측면에서 올려줍니다. 반대편 높았습니다. 다시 기회가 났습니다. 송승민 다시 한번 찍어줬고요. 헤딩 수비가 걷어낼 수 있습니다.
경기 종반부를 앞두고 내줬습니다. 제리치 공간 열렸죠? 때렸습니다!
아, 네.
어허! 골대 살짝 스쳤습니다. 오늘 경기 가장 좋은 슈팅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자, 조금만 열려도요.
네.
바로 슈팅이 나가야 됩니다. 네. 야, 지금 어우, 네.
오, 강현무 골키퍼는 뛰지도 못했어요.
네. 그래서 수비에 가려져 있었기 때문에 어, 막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이제 정규 시간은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 한 골이 터져 나온다면 거의 뭐 결승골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디에고와 정승용 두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디에고 다가갑니다. 슈팅! 아, 스쳤습니다.
오!
모두가 예상한 방향 반대편으로 때려냈었던 디에고인데요.
자, 추가 시간은 오 분입니다. 여기서 아, 아까웠네요.
피해주죠. 아, 강현무 골키퍼 반응도 하지 못했어요.
네, 이렇게 정말 원바운드 되면서요.
네.
어우, 골대 맞았어요. 네.
아, 낮고 정확하게 이렇게 영 대 영 상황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강원이 좋은 기회를 놓쳤고요. 다시 역습 기회인데요.
자, 기회 왔습니다.
디에고에게 이 패스 좋지 않네요. 디에고 잡아놨습니다. 정석화에게, 정석화 열렸어요. 열렸어요. 골! 빗나갑니다. 이걸 놓치네요.
이야,
제리치. 아, 올 시즌 득점 선두 제리치. 가장 많은 골을 터뜨리고 있는 제리치가 이걸 놓치고 말았습니다.
여기 태클 정말 잘 들어갔네요. 지금은요.
네.
어, 여기. 네.
정석화 선수가 상당히 눈에 띄는 활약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네.
다시 띄워줍니다.
자, 제리치.
가슴으로 잡아놓고요. 기회 만들죠. 슈팅! 골키퍼 정면!
어,
막아냈습니다.
어, 강현무, 네.
이것도 상당히 위험한 장면이 나왔었는데요.
어, 여기서, 어, 얼굴 맞았네요.
아, 잘 막아냈네요.
네, 지금은, 야, 가, 네, 지금 강현무 선수 얼굴 맞았어요, 얼굴.
다시 보시죠.
어우,
네, 어휴. 맞았네요. 막은 게 아니라.
어, 네.
그럼 선수는 쓰러질지도 몰라요.
아, 네.
빨리 차라고 하는데요. 최순호 감독이 올려줍니다. 하지만 이 공이 터무니없는 곳으로 흘러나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심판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경기 이대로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 영 대 영.
네.
관중석에서 야유가 터져나옵니다.
어, 네.
조금 양팀 선수들 모두 조금 실망스러운 서-, 경기력을 펼쳤습니다.
<laughs>